오, noise cancelling인가 뭐? 방금 뭐? 야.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제가 궁금해서 구입한, 오늘은 궁금해서 구입하지 않고 일부러 구입을 했습니다. 저번 영상에 위시에서 구입한 요거 짭퉁 갤럭시 버즈. 근데 오늘은 위시에서 구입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위시를 몰라. 그래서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한 에어팟프로 짭퉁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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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하고 있습니다. Nice. 알리익스프레스라는 곳은 중국에서 외국을 상대로 한 쇼핑몰이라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특이하게 갤럭시 버즈 짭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 친구가 한 25달러에 위시에서 구입을 했고요. 오늘 보여드릴 에어팟 프로는 24달러였습니다. 오늘 제가 해볼 컨텐츠는 위시, 알리익스프레스 둘 중에 누가 더 정직한가? Nice. 과연 이것보다 더 소름 돋는 quality를 보여줄지 한번 보러 가시죠. 보이십니까? 미쳤습니다. quality가 아주 그냥 실망스럽습니다. 앞에는 정말 그럴싸해요. 뒷부분도 정말 그럴싸합니다. 근데 아쉬운 건 애플 마크가 없네요. 만약에 위시에서 구입을 했었다면 그 친구들은 아마 여기에 알리익스프레스 좀 정직한 것 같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안에 내부는 <laughs> 정말 없습니다. Wow. 보면은 야, 충전선. 자, 설명서가 있네요. 설명서가 중국어가 되어 있고 위에는 영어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제품을 한번 봐야겠죠. 캘리포니아 안 적혀 있네요. 야, 안에를 한번. 오, 외관은 너무 정직하네요. 딱 봤을 때는 에어팟프로 같지만 누가 봐도 짝퉁이구나 라는 느낌을 확 줍니다. 여기 캘리포니아도 안 적혀 있고, 여기 보시면 충전 LED 있잖아요. 이 부분이 진짜는 이렇게 막혀 있다고 해요. 구멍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LED가 돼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친구는 구멍이네요. 구멍입니다. 구멍. 구멍이에요. LED란 찾아볼 수 없죠. Nice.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Wow.
<laughs> 이거 뭔가요? 여러분, 그 이어폰에 보면은 검은 색깔 선처럼 돼 있는 그 알죠 그거? 그 부분이, 이 부분이 오, 좋아요. 모양은 좋아요. R 좋아요. 근데 중요한 건 얘도 스티커, 이 친구도 스티커, 얘도 스티커. 스티커? 아니 스티커도 아니에요. 프린트. 프린트. 너무 충격적입니다. 와, 멀리서 보면은 어? 에어팟 프로네? 나 한 번만 구경해도 돼? 하는 순간 잣대는 거예요. 여러분들 에어팟 광고 보셨잖아요. 여자가 길을 그냥 걸어가다가 그 noise canceling, 외부 소음 막 이런 거를 강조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이 프린트가 뭡니까? 심지어 이 가격이랑 그 삼성이랑 1달러밖에 차이가 안 나. 와, 그럼 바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Left, right. 보이십니까 이거? 야, 씨, 너무 소심한 거 아닌가요 이거? <laughs> 와, 눌러볼게요. 오, 씨. Noise cancelling인가 뭐? 방금 뭐? Noise canceling? 제대로 본 거 맞죠 제가? Noise canceling 얘기 나왔죠? 뭐야? Noise cancelling을 쓸 수 있는 방법이 이 블루투스 화면에 들어가면 나온다고 합니다. 애플 블루투스. 그딴 거 없습니다. 이 대부분에 살짝 이렇게 막 홈이 파여있는 부분이 있어요. 똑같이 한 번 누르면 재생, 두 번 누르면 다음 곡. 똑같이 에어팟처럼요? 아니었어요. 이 검은색 선 느낌 있잖아요. 검은색 이거? 이 부분이에요. 와, 동작을 한번 봐볼게요. 동작이 되나 안 되나 한번 봐볼게요. 정지. 터치가 아주 개쓰레기네요. 그 기능을 떠나서 일단 이어폰이잖아요. 그니까 확인해야죠. 음질을. 과연 전에 샀던 버즈보다 음질이 괜찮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괜찮아요. 깨지는 그런 느낌은 없어요. 근데 지금 제가 볼륨을 되게 크게 올린 것도 아닌데, 일단 제가 볼륨을 이 정도밖에 안 올렸는데 일반 이어폰의 중간 볼륨 크기 정도 돼요. 제가 지금 여기서 풀로 올려볼게요.
와, 너무 커요. 너무 커. 볼륨을 크게 올려도 깨지지는 않아요, 음이. 근데 그 높은 음역대, 그 드럼의 치, 치, 이 소리가 아우 그냥 귀 고막을 찔러요. 애초에 그냥 밸런스가 그래요. 이거 24달러 주고 샀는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산 에어팟 짝퉁, 가격은 24달러. 성능은 아주 정직하게 쓰레기다.